반갑습니다. 크립토스코프입니다. 오늘 준비한 코인은요, 테조스 코인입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테조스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도 상당히 많았고 분석 영상을 올려달라고 하셔서 발빠르게 영상 준비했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 구독 및 알림 설정까지 꾹 부탁드리고 바로 차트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차트는 테조스 주봉 차트입니다. 주봉 차트를 분석하기 전에 제가 중요한 선들을 미리 그려놨는데 참고해 주시고요. 자, 테조스 전체적인 흐름은 긍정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원화 상장 이후에 우상향 흐름을 좀 괜찮게 타다가 낙폭이 굉장히 좀 깊어졌었죠. 10,000원 이상 기록을 했던 게 1,300원 부근으로 하락이 나와주면서 다시 상승 추세로 돌리는 모습입니다. 자, 우선 이 밑바닥 부근인 800원 부근을 보면 지지가 굉장히 탄탄한 부분으로 볼 수 있거든요. 보시면 한 번, 두 번, 세 번의 지지를 받고 나서 튀겼고, 현재 부근만 온다고 하면은 2,000원 부근까지는 계속해서 상승 시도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최근에 2,000원을 뚫었었다가 저항 부근이 2,600원 부근에서 살짝 밀린 모습이긴 한데, 현재 굉장히 좋게 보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거래량입니다. 거래량. 이 거래량이 역대급으로 터져줬어요. 역대급으로 터져주었고, 앞전에 터진 이 거래량보다 그렇게 막 압도적이진 않지만 상장 이후에 역대급 거래량이 터졌다라는 것은 긍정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우선 차트 패턴을 보면은 한 번 상승 나왔다가 조정, 또 상승 나왔다가 조정, 또 한 번 올랐는데 현재 부근에서 조정 부근은 예상이 돼요. 조정 부근이 어느 정도로 예상이 되냐? 현재 이 선인 1,600원 부근으로 측정이 됩니다. 자, 조정이 보인다고 하면은 우상향 흐름을 제대로 탔기 때문에 이러한 흐름이 예상되는 거죠. 자, 가장 베스트는 현재 부분에서 2,600원 부근을 뚫어주는 게 가장 베스트인 건데요. 2023년 10월에 시작된 이 우상향 추세선과 매물을 한번 맞은 자리, 이 우상향이 교차되는 이 X선 보이실까요? 여기를 2월 중으로 빠르게 뚫어주는 게 좋습니다. 흐름을 예상한다고 하면은 이런 흐름이겠죠. 이러한 흐름. 여기를 뚫어줘야지 우상향 추세로 완벽히 탈 수 있는 거라서 2,600원 부근 돌파 여부가 가장 중요하겠고요. 최근 알트코인 시장 자체가 변동성도 컸고 하락폭이 나왔을 때도 크게 나오는 것을 감안한다면 조정 부분도 분명 피할 수 없습니다. 단기간 안에 많이 올랐고 현재 1차 조정이 보이긴 했는데 1,600원 부근을 염두에 두고 분할 매수가 필요한 자리라 판단을 합니다. 그리고 보면 지금 이 부분이 싹 다 매집으로 볼 수 있거든요. 매집으로 보는 이유에 대해 설명을 드리면 거래량은 계속해서 터져줍니다. 이 정도 거래량이 뭐 그렇게 크진 않지만 차트 흐름 대비 아래에서 놀고 있고 이 정도 거래량이 실렸다라는 거는 한 번쯤은 좀 튀겨야 되는 거거든요.
지지와 저항이 만들어졌고 박스권을 형성하는 것 자체가 긍정적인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표시한 이 부분, 이 2,000원 부분이 심리 저항선으로 작용되고 있는 상황에서 한번 뚫어줬다는 것 자체가 대놓고 시세를 올린다라는 걸로 볼 수 있겠죠. 한때 10,000원까지 기록을 했다가 주가 하락폭이 많이 깊어져서 반발 매수세와 저가 매수세가 계속해서 들어올 수 있고, 아직까지는 완벽한 우상향 흐름을 타진 않았지만 우상향 국면에 있어서 7, 80%는 형성이 된 상황인 겁니다. 그래서 조정이 보인다고 한들 1,600원 부근, 이 부분까지 예상을 해서 매수를 한다면 이러한 흐름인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2월 기준으로 주봉이 2,600원 부근을 이렇게 돌파를 해줘야 돼요. 이렇게 돌파를 해줘야지 우상향 흐름을 타고 21년 2월 8일에 시작된 이 우하향 선도 저항 부근으로 작용될 수 있는데 역대급 대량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우하향 부근은 쉽게 뚫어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흐름이겠죠. 이러한 흐름이고, 우상향 흐름을 탄다는 가정 하에 장기적으로 봤었을 때 목표가는 3,600원 부근으로 볼 수 있는데 상당히 매물대가 좀 많은 자리라서 쉽게 돌파할 가능성은 없다고 봅니다. 알트코인이 막 불장이 되고 테조스 코인이 호재 이슈가 크게 반영되지 않는 이상 3,600원 부근을 뚫고 추가 상승 부분을 노리는 거는 사실상 가능성은 희박하다고 판단을 하고요. 코인 가격이 10,000원 이상을 기록했다는 거는 10,000원에 사신 분들이 있다라는 거거든요. 매도 물량들이 상당히 많다라는 겁니다. 물론 손절하신 분들도 있고 정리하신 분들도 있겠지만 매물벽 자체가 크기 때문에 3,600원 돌파 여부는 비트코인이랑 알트코인 장세를 봐야 되는 거예요. 특히나 막 메이저 코인이 아닌 이상 기술적 분석 토대로라고 한다면 이전 기록했었던 뭐 10,000원 이상 이 부분은 절대로 힘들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고점 대비 많이 하락폭이 나왔기 때문에 상승이 나온다고 한들 3분의 1 가격으로 측정을 하는 게 가장 베스트인 겁니다. 10,000원을 기록했으니까 3, 4,000원 부근이 가장 알맞은 목표가로 볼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타점 정리를 하자면 2,000원 부근에서 일단 다시 지지를 받긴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우상향, 이 23년 10월에 시작된 이 우상향 부근에서 저항을 한번 맞고 이러한 흐름이 예상되는데 주봉 종가 마감 기준으로 2월 안으로 2,600원 부근을 이렇게 돌파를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 완벽한 우상향 흐름을 탈 수 있는 걸로 볼 수 있고, 만약에 시간이 길어진다고 하면은 이러한 흐름을 보이다가 여기 21년 2월 15일에 시작된 이 우하향 채널이 조금 더 크게 작용이 돼요.
2월 안으로 주봉 종가 마감 기준으로 2,600원을 뚫면은 이 우하향 채널이 좀 가볍게 뚫 수 있는데, 시간이 길어질 경우에 매도 압력 자체가 좀 더 깊어진다는 겁니다. 길어지면은 2,600원 부근이 더 강한 심리 저항 매물대로 작용될 수 있어서 상승이 나온다고 한들 보유기간이 엄청 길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빠른 시일 안에 2,600원 부근을 돌파하고 우상향 흐름을 안착된 뒤에 이러한 흐름을 보이는 게 가장 베스트인 건데, 물론 뭐 테조스가 호재 이슈가 있고 알트코인 시장들이 막 본격화돼서 상승세가 계속해서 붙는다고 했었을 때 3,600원을 뚫을 가능성도 있어요. 자, 뚫는다고 한들 매물대가 워낙 많이 물려있기 때문에 지금 이 표시한 이 물량들을 소화할 수 있는 매수세가 들어오는지가 중요하고, 3,600원을 뚫는다고 하면은 지금 표시한 5,600원 부근까지도 탄력 상승 흐름이 가능하긴 합니다. 그런데 5,600원, 5,800원 이 부분까지 목표가를 잡는 건 사실상 욕심이고, 가장 메리트 있는 목표가는 3,600원으로 볼 수 있고요. 타점 메리트도 나쁘진 않습니다. 나쁘진 않지만 여기서 시작된 이 우상향 선, 이 우상향 선을 뚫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현재 부분에서는 소량 매수를 하시고 2,600원을 뚫는 걸 보고 나서 비중을 오히려 더 크게 투입해도 된다는 거예요. 원래는 이렇게 하락이 나왔을 때 뭐 비중을 좀 더 뭐 이 부분에서 비중을 좀 더 실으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다만, 하방 압력이 좀 큰 코인이기 때문에 차라리 2,600원 부근을 돌파하는 걸 보고 나서 비중을 크게 늘리는 거죠. 어찌 보면 불타기라 볼 수 있는 거죠. 반대로 800원 부근에서 비중을 더 크게 실어도 되긴 하는데, 이건 800원까지 다시 온다고 하면은 붕괴 가능성도 높습니다. 세 번의 지지를 받았지만 지지 신뢰도가 있는 상황이긴 한데, 이런 우상향 흐름을 그리려고 하다가 무너지면 이거는 또 지하실까지 가는 경우가 더 많거든요. 이런 식으로 주봉 종가 마감 기준으로 1,600원 부근을 지켜주는지도 가장 중요하고, 이 지지 부근이 사실상 급소 부근이라서 여기만 잘 지켜주면은 상승 랠리는 계속해서 보여줄 겁니다. 전체적인 차트 흐름에 있어서는 100점 만점 중에 한 60, 70점? 썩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아요. 하방 압력이 아직도 여전히 남아있고 완벽한 우상향 흐름을 탄다고 해도 목표가를 그렇게 막 높게 측정하기에는 어렵기 때문에 테조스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저희 분석 영상 보시고 나서 수익 대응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신규 매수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타점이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매수가가 9,000원이거나 뭐 10,000원 이 부분이라고 한다면 굉장히 암담하지만 그래도 리스크를 최소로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있거든요. 마이너스 80%라고 했었을 때 추가 매집 대응을 잘 해서 마이너스 30%로 줄일 수 있는 구간이긴 합니다. 매수가가 높다고 해서 포기하지 마시고요. 어차피 손절도 놓쳤으니 대응만 잘 하시면은 손실폭을 줄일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희 분석 영상 보시고 나서 현명한 대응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희가 테조스 영상을 이렇게 분석 영상을 남겨드렸음에도 불구 분석 영상이 이해가 안 되시거나 난 실시간 대응이 필요하다고 하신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자, 그런 분들은 저희 크립토스코프 채널에서 텔레그램 소통방을 오픈을 했습니다. 테조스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저희 텔레그램 방 입장하셔서 문의 남겨주시면 상세하게 답변을 드리고 있거든요. 알트코인 이슈들이나 보유하고 계신 코인 상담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텔레그램 채널 입장하셔서 대응을 받아주셔도 무방합니다. 텔레그램 주소는 유튜브 더보기 눌러주시면 바로 나와 있으니까 서둘러 입장해 주시고요. 최근 알트코인 변동성이 커졌고 상승이 나온다고 해도 가는 놈들만 가고 있어요. 투자 심리 자체가 메이저 코인들만 건드리고 있는 시장이거든요. 이게 어찌 보면 당연한 게 메이저 코인이라는 게 조금 더 안정성이 있다라는 걸로 해석이 되는 거잖아요. 메이저 코인 외에 시가총액이 낮은 코인들은 메이저 코인들이 크게 한번 상승이 나오고 나서 순환매 현상을 기다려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 코인 언제 가지? 내 코인은 도대체 가는 걸까? 이런 고민이 드시는 건 당연한 건데, 비트코인 외에 메이저 코인들이 상승폭이 좀 임팩트 있게 나오고 순환매 현상이 나오기 전까지는 조금 더 기다려야 된다는 게 맞고요. 그 기다리는 시간이 사실상 엄청 오래 걸릴 수도 있는 코인들도 있겠지만 결과적으로 코인 수요가 증가하면 알트코인들도 언젠가는 오를 겁니다. 테조스 보유 중이신 분들 너무 걱정 마시고 저희 분석 영상대로 대응 따라와 주시면은 수익 마무리 혹은 손실폭을 최소치로 줄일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자, 끝으로 테조스 분석 영상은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고, 다음에는 훨씬 더 유익한 코인 들고 와서 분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크립토스코프였습니다.